분들이 들어와서 실시간으로 보시는 거라 예, 말씀하시는 게 다 기사화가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. 류현경 씨, 이 작품을 하기 전부터 김향기 씨의 찐팬이셨다고요?
네. 네. 너의 사랑 나의 사랑 김향기 아니겠습니까?
어, 영화 제대로 알고 있네요. 예. 팬심 어떻게 고백을 하셨나요, 그러면?
예, 저 매번 현장에서 사랑 고백을 했는데 아, 힘들어 하더라고요.
예. 아니, 너의 사랑 나의 사랑 김향기 씨 왜 그러셨어요?
정말 그래서 촬영 끝나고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전작을 다시 봤어요. 네.
전작을 다시.
<laughs> 정말 덕질을.
<laughs>
아, 그리고 요즘엔 짤이 많거든요. 짤 줍줍하면서.
어, 지금 전문 용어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요, 기자님들.
음.
알고 있었나요, 향기 씨? 줍줍 하고 계셨던 거.
아, 짤 줍줍 하고 계시는 건 몰랐어요.
네. 류현경 씨, 이 영화 아이 때문에 새로운 애창곡이 생겼다고 들었습니다.
불러볼까요?
어, 진짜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
어, 아, 불러볼까요?
살짝 좀 부탁, 예.
하면 다 영화로 확인하시죠 하실까봐 네.
아, 아닙니다. 그게 무슨 말이에요?
아, 아니에요?
본인, 본인이 부르겠다는데 제가 왜 영화로 확인하라 그럽니까?
아, 아, 영화로 확인하세요 하시잖아요.
여기서도 듣고 영화로도 확인하면 되죠.
아, 바나나 차차, <laughs> 바나나 차차, 반, 어, 아시네요.
예.
<laughs> 랄랄랄랄랄.
향기 씨가 도와줄 줄 알고 지금 계속 보시는데 향기 씨 절대 지금 도와주지 않고.
아.